거울을 보세요. 지금 입고 있는 그 옷이 당신을 십 년 늙어 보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잠깐 화들짝 놀라셨나요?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옷 색깔 하나만 바꿔도 나이가 일곱에서 열 살 젊어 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머, 오늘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어디 편찮으세요?
분명히 컨디션도 좋았고 거울 앞에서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말을 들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찝찝하죠. 저도 얼마 전에 오십 대 중반인 제 이웃분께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요즘 사람들이 자꾸 아프냐고 물어봐요. 정말 속상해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분이 매일 입는 옷의 색깔이 문제였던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오십 세 이후 특히 시니어분들이 절대 입으면 안 되는 색깔 여섯 가지와 반대로 당신을 십 년 젊어 보이게 만드는 마법 같은 색깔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뿐만 아니라 집에서 바로 따라 할 수 있는 실전 코디 비법까지 모든 걸 다 공개합니다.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시면 내일부터 거울 앞에 서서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절대 고민하지 않으실 거예요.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 일부 피해야 할 여섯 가지 색상. 자, 그럼 지금부터 당신을 늙어 보이게 만드는 무서운 색깔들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색깔들을 즐겨 입고 계시는 건 아닌지 지금 당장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금기 색상 검정색. 놀랍게도 첫 번째는 바로 검정색입니다. 어? 검정색이 왜요? 검정색은 다 어울리는 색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저도 처음엔 그랬거든요. 하지만 실제 사례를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아는 한 분, 올해 육십이 세인 박영애 씨 이야기입니다. 영애 씨는 평생 검정색 옷만 골라 입으셨어요. 깔끔하고 무난하다고 생각하셔서요. 그런데 얼마 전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는데 간호사가 이렇게 물어보더래요.
혹시 간 기능에 문제가 있으신가요? 얼굴색이 좀 어두워 보이시네요.
영애 씨는 깜짝 놀라서
아니요, 검사 결과도 다 정상인데요.
라고 했지만 마음 한편이 찜찜했대요. 집에 와서 거울을 자세히 보니까 검정색 옷이 얼굴을 더 어둡게 가라앉혀 보이게 하더라는 거예요. 특히 오십 세 이후에는 피부에 자연스러운 윤기가 줄어들면서 검정색이 얼굴의 그림자를 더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검정색 자체가 빛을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서 얼굴 주변의 밝기를 뺏어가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화장을 잘해도 아무리 컨디션이 좋아도 피곤하고 무기력해 보일 수 있어요. 대신 뭘 입으면 좋을까요? 차콜 그레이나 네이비 블루처럼 검정색과 비슷하지만 조금 더 부드러운 색을 선택해 보세요. 똑같이 차분하고 단정해 보이지만 얼굴빛을 자연스럽게 살려줄 거예요. 두 번째 금기 색상 새하얀 흰색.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색은 의외로 새하얀 흰색입니다.
흰색도 안 돼요? 흰색은 깨끗하고 밝아 보이잖아요.
맞아요. 젊을 때는 그랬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순백의 하얀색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오십칠 세 김선미 씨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선미 씨는 삼십 년간 흰 블라우스만 고집해서 입으셨어요. 직장에서도 모임에서도 항상 깔끔한 흰 블라우스였죠. 그런데 얼마 전 동창회에 갔는데 친구가 이런 말을 하더래요.
선미야, 너 요즘 많이 안 좋아 보인다. 얼굴이 하얘도 너무 하얘. 어디 아프냐?
선미 씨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어요. 건강하다고 생각했는데 아파 보인다니. 집에 와서 거울을 보니까 새하얀 블라우스가 얼굴을 백지장처럼 창백하게 만들어버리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과학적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새하얀 흰색은 빛을 너무 강하게 반사합니다. 그러면 얼굴에 미세한 주름이나 색소 침착, 혈관 등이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돼요. 젊을 때는 피부에 자연스러운 탄력과 윤기가 있어서 이런 강한 반사광을 소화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수분이 줄어들면서 오히려 부담이 되는 거죠. 그럼 흰색을 아예 포기해야 하나요? 아니에요. 대신 아이보리, 크림색, 오프화이트처럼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의 흰색을 선택하세요. 이런 색들은 얼굴에 자연스러운 온기를 더해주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살려줄 거예요. 세 번째 금기 색상 형광색과 네온 컬러. 세 번째는 형광색, 네온 컬러 계열입니다.
형광 핑크, 라임 그린, 일렉트릭 블루. 이런 색들 말이에요. 그런 색은 원래 젊은 사람들이 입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그런데 가끔 나도 젊게 보이고 싶어서 이런 색을 시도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예요. 제가 만난 오십구 세 이정숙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정숙 씨는 손녀와 함께 놀이공원에 갈 때 형광 노란색 티셔츠를 입으셨어요. 젊어 보이고 싶어서였죠. 그런데 놀이공원에서 사진을 찍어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자연스러워 보이는데 정숙 씨만 얼굴이 검게 그늘져 보이더래요. 형광색의 강렬한 빛 때문에 얼굴과 목 부분이 상대적으로 어둡게 보인 거예요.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것은 형광색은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매우 강한 빛을 반사한다는 점이에요. 이런 강렬한 색상은 얼굴에 극명한 명암 대비를 만들어서 주름이나 다크서클, 피부톤의 불균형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듭니다. 특히 실내 조명이나 자연광 아래서는 이런 현상이 더 심해져요. 그럼 밝은 색을 아예 포기해야 하나요? 천만에요. 대신 파스텔 톤을 선택하세요. 형광 핑크 대신 연분홍, 형광 노랑 대신 레몬 옐로우, 형광 초록 대신 민트 그린처럼 부드럽게 톤 다운된 색상을 선택하시면 돼요. 이런 색들은 밝고 화사한 느낌을 주면서도 얼굴을 자연스럽게 보완해 줄 거예요. 네 번째, 금기 색상 연한 베이지. 네 번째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연한 베이지예요. 베이지가 왜요? 무난하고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바로 그게 함정이에요. 너무 무난해서 문제가 되는 거죠. 육십사 세 최순자 씨의 경험담을 들려드릴게요. 순자 씨는 연한 베이지 계열의 옷을 정말 좋아하셨어요. 어디 가든 무난하고 다른 색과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교회 단체 사진을 찍었는데 사진을 받아보니 깜짝 놀랐다고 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선명하게 나와 있는데 순자 씨만 배경과 거의 구분이 안 될 정도로 흐릿하게 나와 있더래요. 마치 투명인간처럼 존재감이 없어 보였다고 하세요. 이게 바로 연한 베이지의 함정이에요. 연한 베이지는 많은 한국인의 피부톤과 너무 비슷해요. 그래서 얼굴과 옷의 경계가 흐려지면서 전체적으로 밋밋하고 생기 없어 보이게 만드는 거죠. 특히 사진을 찍을 때나 단체 모임에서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존재감이 약해 보일 수 있어요.
또한 연한 베이지는 얼굴의 표정이나 생기를 함께 눌러버리는 효과가 있어요. 아무리 밝게 웃어도 아무리 건강해도 왠지 모르게 기운 없어 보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그럼 베이지 계열을 아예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에요. 대신 톤을 조금만 조절해 보세요. 카멜, 코코아, 모카, 카키 베이지처럼 조금 더 깊이감이 있는 베이지를 선택하시면 돼요. 이런 색들은 얼굴과 자연스러운 대비를 만들어주면서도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살려줄 거예요. 다섯 번째, 금기 색상 진한 보라색과 버건디. 다섯 번째는 진한 보라색과 버건디, 와인 컬러 같은 깊고 진한 색상들이에요. 이런 색들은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맞아요. 분명 고급스럽고 우아한 느낌을 주는 색들이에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조심해야 해요. 육십일 세 한미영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미영 씨는 축하연에 참석할 때 진한 자주색 원피스를 입고 가셨어요. 우아하고 품격 있어 보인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축하 연장에서 만난 지인이 이런 말을 했대요.
미영 씨 오늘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요즘 일이 힘드시나 봐요.
미영 씨는 그날 컨디션도 좋았고 화장도 정성스럽게 했는데 왜 그런 말을 들었을까 고민이 됐다고 해요. 집에 와서 거울을 보니까 진한 자주색이 얼굴을 더 어둡고 무겁게 보이게 하더라는 거예요. 진한 보라색이나 버건디 같은 색상은 분명 멋있는 색이에요. 하지만 이런 색들은 빛을 많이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서 얼굴 주변을 어둡게 만들 수 있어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피부의 자연스러운 광택이 줄어들면서 이런 진한 색상들이 얼굴빛을 더욱 가라앉게 만들 수 있어요. 또한 이런 색들은 사진을 찍을 때 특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조명 상태에 따라서 얼굴이 더 어둡게 나오거나 표정이 딱딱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럼 보라색 계열을 아예 포기해야 할까요? 물론 아니에요. 대신 톤을 밝게 조절해 보세요. 라벤더, 연보라, 바이올렛 같은 부드러운 보라색이나 버건디 대신 로즈 핑크나 더스티 로즈 같은 색상을 선택해 보세요. 이런 색들은 우아함은 그대로 살리면서도 얼굴을 한결 밝고 부드럽게 보이게 해줄 거예요. 여섯 번째, 금기 색상 머스타드와 올리브 그린. 마지막 여섯 번째는 머스타드 옐로우와 올리브 그린이에요.
이런 색들은 가을에 많이 입는 트렌디한 색 아닌가요? 맞아요. 최근 몇 년간 정말 인기 있는 색들이죠. 하지만 시니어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오십팔 세 박혜경 씨의 경험을 말씀드릴게요. 혜경 씨는 가을철에 머스타드 색 가디건을 즐겨 입으셨어요. 트렌디하고 가을 분위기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이런 말을 했대요.
엄마, 그 색 옷 입으면 얼굴이 누렇게 보여요. 마치 황달 걸린 것처럼요.
혜경 씨는 깜짝 놀라서 거울을 다시 보니까 정말로 얼굴빛이 칙칙하고 노랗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머스타드와 올리브 같은 색상들의 문제점은 뭘까요? 첫째, 이런 색들은 피부 속의 노란 기미를 부각시켜요. 한국인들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황색 계통의 피부톤과 너무 비슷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누렇고 칙칙해 보이게 만드는 거죠. 둘째, 이런 탁한 색상들은 얼굴의 생기를 눌러버려요. 아무리 밝게 웃어도 활기가 덜 전달되고 왠지 모르게 피곤해 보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셋째, 특히 실내 조명 아래에서는 이런 현상이 더 심해져요. 형광등이나 엘이디 조명 아래에서는 얼굴빛이 더욱 어둡고 탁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럼 노란색이나 초록색 계열을 아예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에요. 대신 더 밝고 깨끗한 톤을 선택하세요. 머스타드 대신 레몬 옐로우나 버터 옐로우, 올리브 그린 대신 라이트 그린이나 민트 그린처럼 맑고 밝은 색상을 선택해보세요. 이런 색들은 트렌디한 느낌은 그대로 살리면서도 얼굴을 훨씬 화사하고 건강해 보이게 만들어줄 거예요. 금기 색상들의 공통점. 지금까지 피해야 할 여섯 가지 색상을 알아봤는데요. 이 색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어요? 첫째, 모두 얼굴빛을 가라앉게 만든다는 점이에요. 검정색처럼 너무 어둡거나 새하얀 색처럼 너무 강렬하거나 베이지처럼 너무 비슷하거나 모두 얼굴의 자연스러운 생기를 방해하는 색들이에요. 둘째, 나이가 들수록 더 부담스러워진다는 점이에요. 젊을 때는 괜찮았던 색들도 오십 세 이후에는 피부톤의 변화 때문에 어울리지 않게 될 수 있어요. 셋째, 사진을 찍을 때 특히 문제가 된다는 점이에요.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사진 찍을 일이 많잖아요. 이런 색들을 입고 사진을 찍으면 실제보다 더 늙어 보이거나 피곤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모든 색에는 대안이 있어요.
완전히 포기할 필요 없이 톤만 조금 조절하면 얼마든지 예쁘고 우아하게 입을 수 있어요. 여러분을 십 년 젊어 보이게 만들어줄 마법 같은 색깔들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일 부에서는 당신을 늙어 보이게 만드는 여섯 가지 위험한 색상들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검정색, 새하얀 흰색, 형광색, 연한 베이지, 진한 보라색과 버건디, 그리고 머스타드와 올리브 그린까지. 혹시 지금 옷장에 이런 색깔 옷들이 많이 있으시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앞으로예요. 다음 이 부에서는 정말 흥미진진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당신을 십 년 젊어 보이게 만드는 마법 같은 색상 네 가지와 내 피부톤에 딱 맞는 색깔을 찾는 비법을 공개할 예정이에요. 특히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피부톤 테스트 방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이걸 알면 쇼핑할 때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꼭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이 부 내 피부를 빛나게 하는 완벽한 색상 찾는 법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했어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히 계세요.